네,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고맙겠고요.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제 영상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시기 원하신다면 까만 모양의 삿갓이 쓰여진 종을 눌러주시면 완벽합니다. 고맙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전주중고차 딜러 구루마 김영원입니다. 오늘 비가 지금 오고 있습니다. 비가 와가지고요. 창문에 보이시죠? 비 지금도 내리고 있는데 비가 오다 보니까 광택사에서는 차를 가져오지는 못했고요. 또 영상을 나가서 찍을 수도 없는 상황이어서 그동안에 있던 차량들 가운데 좀 정리해야 될 차량들, 다시 한번 좀 소개해 드려야 될 차량들, 유튜브에 올려드린 지 조금 시간이 지났는데 여전히 거래되지 않는 차량들 가운데 한 대씩을 좀 추려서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을 찍었습니다. 이 차량은 그랜져HG 3.0 노블 등급의 차량이고요. 저하고는 그분이 어느 회사의 대리 시절부터 이렇게 알게 되었던, 그래서 당시에는 신혼부부셨는데 지금은 아이가 학교를 다니고 중학생이 되고 뭐 이런 정도까지 오랜 세월 동안 자동차로 인해서 이제 인간관계를 가지게 된 어느 사장님께서 저에게 판매를 맡겨주신 차량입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제가 인수를 직접 받아서 매입을 해가지고 판매할 수도 있는 차량이었는데, 이 차량이 지금 그 법인 명의로 되어 있습니다. 새 차 때부터 법인으로 이제 이 사장님이 법인을 하나 세우셔가지고 본인의 사업체를 갖고 계세요. 그래서 법인 명의로 되어 있어서 그 전에 에쿠스나 뭐 여러 대의 차량들을 제가 이전하지 않고 그렇게 해서 처분을 해드렸거든요. 근데 최근에 이 그랜저라고 하는 차가 급격하게 굉장히 많이 변화가 생겼어요. 그랜저 IG가 나왔고요. 또 그랜저 지금 신형 그랜저가 나오면서 이 차량 그랜져HG 3.0 2011년에 12만 킬로밖에 운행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지금 굉장히 많이 그랜저라고 하는 모델들이 좀 적체되어 있는 그런 때인 것 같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 차량도 노블이어서 통풍 시트, 오토 홀드, 전자 파킹, 맨 뒷유리 커튼, 또 후방 감지 카메라, 내비게이션, 그리고 블루링크와 관련된 부분들이 되어 있는 오디오 시스템, 그리고 하이패스, 또 크루즈 컨트롤, 핸들 열선, 이런 것들 다 장착되어 있거든요. 그리고 가죽 시트나 이런 것들도 전체적으로 다 깔끔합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차량이 은색이에요. 은색인데 조수석 앞 휀다와 조수석 바로 옆문짝 이렇게 두 개의 교환, 단순 교환밖에 없고, 지금 2011년식이니까 2021년이면 만 10년 된 차량이고요. 그리고 횟수로는 11년 된 차량인데, 이 차량이 사람들에게 그렇게 썩 주목받지 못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 옆에 지금 하얀색 K7도 세워져 있는데 14년식은 판매를 했어요. 근데 13년식도 아직 그대로 있고요. 그런 상황입니다. 요 뒤에 LF 소나타 2.4나 저 K7 3.0도 있는데, 요즘 고배기량 차량들이 나가긴 하는데 제가 장사를 잘 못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렇습니다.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이렇게 그랜저 3.0 노블이고요. 2011년 7월식 차량입니다. 그리고 2012년형, 12만 킬로 탔고요. 휀다와 문 하나 단순 교환 있고, 네, 성능은 아주 아주 양호합니다. 그래서 주행거리도 연식에 대비해서 무척 짧고요. 그래서 이 차량을 사무실 맨 앞자리에 이렇게 놨는데도 <laughs> 생각보다 거래가 잘 안 이루어지네요. 그래서 얼마 전에는 차를 도로 가져가시겠다고 하셔서 사실은 가져가실 걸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 뒤에 또 연락이 없는 거 보니까 아마 누가 이야기가 됐던 분하고 좀 얘기가 잘 안 되신 것 같아요. 그래서 다시 제가 영상을 올려서 이 차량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지금 비가 와가지고 소개해 드리기에는 좀 한계가 있고요. 제가 그 전에 소개했던 영상을 걸어 드릴 테니까 그 영상을 이어서 한번 봐주시고요. 제가 이제 영상 끝에 네모나게 재생할 수 있는 그 전에 차량을 소개하는 영상을 걸어 드릴 테니까 그걸 한번 봐주시고, 그리고 이제 현재 이 차량이 위탁 차량입니다. 매입을 한 차량이 아니에요. 그래서 신고할 때랑 이럴 때 실제로 과표 금액으로 신고해 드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전비에서도 상당히 조금 절감할 수 있는 그런 효과도 있고요. 그러니까 이렇게 3.0에 깨끗하고 반듯한 차량 원하시는 분 계시면 이런 차량들 뭐 주행거리 많은 차들보다 주행거리 짧고 옵션도 다 갖추고 있고 그러니까요. 이 차량 관심 가져주시고 그리고 그 영상 말미에 있는 성능적 넘버랑 그런 거 다 한번 확인해 보신 뒤에 좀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은 비가 와가지고 차량을 소개해 드리는 영상을 링크로 걸어 드리지만 또 비가 멈추면 다시 또 제가 지금 가지고 왔던, 저도 이제 차량이 한 상당히 대수가 좀 되다 보니까 계속 이렇게 회전해서 돌리다 보면 회전되는 차는 또 회전이 되는데 처지는 차는 또 좀 이렇게 처지는 경향들이 있더라고요. 이제 그런 차들은 이런 방식으로 좀 소개를 또 해드릴 테니까, 지난번에 2014년식은 그렇게 해서 판매를 했습니다. 그러니까 전에 올려드린 그 소개 영상을 좀 자세하게 봐주시고, 그리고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문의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어진 영상을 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이고, 비가 와가지고. 자, 이렇게 세워진 차들은 대부분 방전이 되니까요. 저희가 마이너스를 이렇게 빼놓습니다. 마이너스 단자를. 마이너스 단자 빼놓도록 하겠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알림 설정도요.